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이 지어져 있는 아주 멋진 우리 전원주택 오늘 소개할까 합니다. 이곳은 밀양시 단장면 안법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곳은 밀양 IC가 약 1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 밀양 농어촌 관광휴양단지가 있고요. 그 안에는 각종 일학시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볼거리, 먹거리 다 돼 있고요. 네, 이렇게 휴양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그 인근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는 도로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집을 감싸면서 흐르고 있는 맑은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또 물소리도 시원하고요. 이렇게 우리 집을 감싸면서 흐르는 이 물은 풍수적으로 재물이 모이는 곳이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들어오시는 우리 도로 보시면요, 꽤 넓습니다. 이곳에 주차 두세 대면 하고도 남습니다. 이 도로는요, 뒤쪽에 있는 토지분들과 함께 공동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쁜 대문 안에 들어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예쁜 잔디 마당이 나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잔디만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관리하기 훨씬 더 좋고요. 이곳의 대지 면적은요, 240평입니다. 네, 이곳에 원래 또 옛날 촌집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전부 다 철거하시고 이렇게 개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집이 새롭게 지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집 경계 정확하게 드러나 보이고요. 네, 이렇게 또 예쁜 울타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이 진짜 끝내주기 좋습니다. 적당하게 동네 끝자락에 올라앉아 있고요. 내려다보는 경치 더없이 좋고, 우리 집 뒤쪽으로는요, 또 산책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따라 올라가시면 또 운동도 할 수 있는 그런 예쁜 길이 또 나여져 있습니다. 마당은 보시면 또 넓은 잔디마당과 우리 집에 옛날부터 있었던 감나무 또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맛있게 감이 익어가고 있고요. 또 마당에서 한번 주변 경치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집 요 주변에는요, 새롭게 외지인들이 들어오셔서 예쁜 마을을 형성해 나가고 있는 곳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기존 마을과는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함께 지낼 수 있는 좋은 이웃 함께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우리 뒤쪽에 있는 텃밭입니다.
뒤쪽에 그리고 야외 수도가 있기 때문에 또 야채를 키우실 때 굉장히 좋겠습니다. 바로 뒤에 수도에서 텃밭에 물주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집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한 텃밭과 또 넓은 잔디마당, 그리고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우리 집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변에 이렇게 집들이 있기 때문에 전혀 또 무섭지도 않고요. 그리고 또 창고 옆에 보시면 또 야외 솥이 올려져 있고, 네, 우리 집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넓은 또 창고가 되어 있습니다. 네, 내부는 지금 문이 잠겨 있어서요, 볼 수는 없습니다. 네, 옆 토지와의 경계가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또 깔끔하게 풀 나지 않게 포장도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집 또 데크에 보시면 우리 집은 2012년에 개축을 했고요. 이렇게 또 주말용으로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집 상태 좋습니다. 데크에 보시면 태양광 설치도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면 나무 탁자 되어 있고 또 비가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나오셔서 차 한잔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우리 집이 24평으로 되어 있고요. 실지는 약 34평 정도 되는 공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또 그리고 우리 데크 N축편에 보면 운동기구가 또 나여져 있습니다. 집은 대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고 손볼 것이 없어 보입니다. 네, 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에도 키 큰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중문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넓은 거실이 되어 있고요. 네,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엄청 시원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또 시골에 꼭 필요한 난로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이 난로 하나만 떼셔도요, 별도의 난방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네, 꼭 필요한 우리 생활용품입니다. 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고 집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공간 활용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아트홀도 보면 나무로 되어 있고요. 밑에 있는 탁자까지 나무 테이블 위에 되어 있습니다. 우리 현관에서 바로 첫 번째 있는 방입니다. 양쪽으로 창이 나여져 있고요. 네, 창에서 바라다 보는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네, 뒤쪽에 또 우리 방 한쪽에 보시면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욕실이고요. 네, 우리 집에 보시면 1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욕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집은 굉장히 특이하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보셨고요. 네, 안쪽에 있는 주방이고요. 네, 주방도 화이트 톤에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은 별도의 또 미닫이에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난방에 굉장히 좋겠습니다. 문 닫아 놓으시면 거실만 난방을 하셔도 되고요. 주방 옆에 또 이렇게 다란에 다용도실 공간이 꽤 넓습니다. 이곳에도 이렇게 또 붙박이장이 또 짜여져 있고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하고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방 보시면요, 또 이런 공간이 별도에 또 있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붙박이 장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안쪽에 공용 욕실이 또 별도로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우리 집은 방이 두 개와 이렇게 욕실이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2층에 또 그 다락방이 있습니다. 그거는 보시면 그 서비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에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거실 요 뒤쪽에도 보시면요. 네, 이렇게 이런 공간이 다용도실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냉장고, 피아노가 들어가 있고요. 네, 2층 다락도 보시면 나무 계단이고요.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는 벽도 보시면 편백나무 마감으로 되어 있고, 이 2층 공간도 굉장히 활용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잘 수 있을 정도의 높이이고요. 또 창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다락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또 그 옷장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이 잘 수도 있을 만큼의 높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모든 잘 갖춰져 있는 우리 집, 오늘 매매 금액은 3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김정은이었습니다.